좀 집어넣어 봐. 어? 야, 그래, 저, 우리, 우리 저 부천고등학교 지금 열우회, 열우회 멤버들 세 명 모였습니다. 세 명. 어? 우리 서상훈이, 너가 뭐야, 넘버, 넘버 식스였나? 네가 넘버 투지? 어?
뭔 소리야, 갑자기?
황종이가 넘버 투고 내가 텐이야. 내가 열 번째였다고. 어?
그래서 딱히 막 그렇게 세세하게 알 필요가 없어.
어? 그게, 어? 그러니까 내가 열우회 마지막으로 들어왔는데,
여루에?
열우회라고 있었잖아. 이거 조남구이가 만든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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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맞지, 맞지.
너 기억 안 나냐? 거기 열 명 중에 내가 맨 마지막에 들어왔어.
맞아, 맞아.
어? 그때 저, 어, 안효성이, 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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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 임승현이, 조남국이,
어. 임, 임승현이, 이재규,
부석찬이, 이재규는 없었어, 거기에.
부석찬이, 어, 어,
백광종이, 권, 권순종이, 서상훈이, 그 다음에 김채욱이,
어, 김채욱이, 어,
그리고 나는 이거를 항상 문학부터
둘이가 저 생각이 안 나. 나.
너, 어,
정종식이하고 하나가 생각이 안 나네.
난 문학을 풀고
하여튼, 어,
맞아, 맞아.
해당문을 풀고 마지막에 비문학을 풀었어.
그렇게 해야.
야, 근데 여, 여루회를 너 기억하네?
어, 기억력이 좋구만.
아니, 그거는 내가 이렇게 맨날 해놓기 때문에 그래. 여기, 어?
아하하하.
해놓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열우회 회원들이 둘이가 모여 앉아서 몰아가라 뭐 해가지고 내가 그냥 왔습니다.
약간 본인만의 그게 있어, 다들. 그게 있어.
어, 저, 하여튼 오늘 정말 반갑고, 음, 앞으로 저 이런 모임이 <laughs> 앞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문제 유형들을 접해보면, 그러니까 문학이 있고 비문학이 있고 화작이
야, 야,
계속되기를, 어?
있고
연말에, 야, 십이월 달에, 너 나랑, 나, 나랑 나 좀 좀 하자.
공부를 하다 보면 이 네 파트 중에 첫 것 같아.
우리 아까 잡았어, 망년회 하기로.
뭐, 열우회 잡, 열우회 망년에?
열애는 지금 이제 죽은 애도 있고 뭐요, 뭐 이제 복잡하니까.
그러니까 아무튼 네 파트가 있는데 공부를 하다
아,
아니, 둘이서 이제, 어, 올해 하나 이제 보내니까, 예, 둘이서 소주 한잔 더 하자, 말이면서,
보면 자신 있는 파트가 생겨. 그럼 이제 그거부터 풀기 시작해.
뭘 보내?
한 해를,
아, 하나를 보내는 게 아니라 한 해를 보내는 거야?
그 망년회, 망년회.
안 해 가니까.
<laughs> 나는 또 우리 중에 하나가 또 가는 모양이다 했어.
<laughs>
그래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년 내년부터는 이제
어?
둘이 망년회 하는데,
기저, 학점,
어. 난 누, 누구 둘 중에 하나가 가는 모양이다 했어.
이제 주요 대학들에서는 이과는 학점을 선택하면 이과를 못하게.
지금 뭐 아암으로 가든지. 아니야?
너는 씨, 무슨, 뭘.
한 해가 가는 거를 아쉬워하면서 모이자 이야기야?
그러지, 그러지.
어, 그러면은 모이는데, 여기 저, 나는 지금 임승현이하고 부석찬이하고 안효성이는 내가 연락이 되거든.
거의 통합, 통합이 있어.
어?
아, 우리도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그냥 문이과가 없고 그냥 다 수학을 선택이야.
그러면 그놈들도 모아. 조남, 조남국이도 오라 그래. 응?
남국이 저쪽에 있잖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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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저.
십오 사단에 있는데, 오라 그러면 올 거야.
예, 예. 예, 예,
어? 어, 온다고. 그러니까 멤버를 다 모을 수 있으면 모아. 어? 이번에 한번 제대로 모아봐.
그러니까 이제 서울
예.
어?
네가 한번 저, 저, 총,
주요 대학
나는, 나는 총무 같은 거 안 해. 어?
왜 안 해? 하.
네가 해, 네가. 어?
맞는데 그래도 이제 대학을
에이구, 아이씨, 너도.
네가 하든지,
야,
입학하지 못한 거에 차이가 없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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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 하면서.
어. 그래, 그래.
아, 저, 저기 있어, 니 잔.
야, 야, 자, 잔이 비었네.
왜 남의 잔, 남의 잔을 드는 또 이유는 또 뭐지?
야, 누가 앉아있다 갔나 보다.
술 뭐 마셔?
나 술 안 먹어.
얘 뭐, 뭐, 차 운전했는데.
야, 이런 일이, 이런 일이 간혹 생기는구나.
왜, 왜, 왜?
뭐 십 년도 더 된 인간들이 간혹 연락 와가지고, 어, 이렇게 또, 어, 횡재했네, 오늘.
야, 근데 너는 십 년 더 되도록 네가 연락 한번 하지, 이놈아. 아유, 너도.
네 연락처는 없어졌고,
왜 없어졌어?
근데 나한테 카톡, 카톡은 매일 오더라고, 거의.
몰라. 아, 매일 오기는 뭐 매일이야.
나한테 그 좋은, 좋은 글 해갖고, 많이, 카톡 많이 와.
음. 이거는 내가 이제 카톡이 돼 있는 애들한테, 돼 있는 사람들한테, 뭐 형들이나 동생들이나 친구들한테 다 보내는 거야, 내가.
아유. 근데
음.
사진 찍어, 이제. 빨리, 빨리 찍어.
자, 그래.
아니, 동영상, 동영상.
이제 요 정도만 하고, 이제 동영상은 요 정도 찍고, 음.
야, 야, 야.
자, 오늘 저, 그, 다시 한번 부연 설명하자면은, 우리 그 열우회 회원들이 둘이가 모여 앉아서, 그 중에 상훈이가, 서상훈이라고, 어, 나하고 별로 안 친한 놈인데, 그놈이 연락이 왔어요.
응.
어? 그래가지고, 어, 오래간만에 내가, 어, 바로 왔지. 예? <laughs> 상훈아, 어? 나랑 별로 안 친하잖아, 니. 어?
아유, 옛날,
<laughs>
야, 너, 너,
옛날에 친했어.
옛날에 지냈나? 그럼, 어, 오케이, 그래.
야, 너, 너 부천에 있어?
어?
어? 너 어디 있어?
나 서울 시내 전체를 다 있지.
아니, 너 저, 주거, 주거지가.
지금, 지금 주거는 어머니하고 같이 있어.
이거 어디?
부천에.
부천이야?
어.
그럼 얘하고 가깝네.
음. 그래. 자, 오늘 저, 그, 정말 반가운 친구들 만나서 너무 좋고. 자, 순종이부터 한마디 해봐.
그래?
응, 오늘, 어? 나를 만난 소감을 얘기를 해야지, 임마. 어?
너무너무 반갑고, 살아있으니까 본다.
어. 그럼, 그럼.
근데, 정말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나는 너한테 두세 번을 전화하는데, 너는 왜 연락이 없느니?
음. 음. 음, 그래.
서로 서로 편안하게.
그거는 내가 네 전화번호를 몰랐기 때문이야. 이제 오늘, 오늘 입력됐어.
그, 그거는 내 기억에는 보면 전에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
어. 어.
내가 생각 기억하기에는 뭐 유어 기억하고 마이 기억하고 또 틀리지만 뭐 어쨌든 서로 서로 보자고.
그래? 예. 그래, 그래.
보면서 늙어가는데 뭐 서로 서로 얼굴 보면서 밥 한 끼 먹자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제는, 어, 이제는 뭐, 우리가, 어, 가진 게 별로 없잖아. 응?
그래, 그래, 그래.
어, 남은 시간도 별로 없다. 응? 그치?
뭐 남은 시간은 많아.
그래? 자, 어쨌든 또 반갑고,
우리 여기 저 빈 그릇 두 개만 더 주세요.
우리 상훈이 한마디 해야지. 나 만나서 어떤지 어쩐지, 어? 응? 오늘 지금 뭐 네가 불러내서 내가 왔다. 어? <laughs>
잠자는 영혼을 불렀구만.
여기를 보면서 얘기를 해야지. 응?
이게 오랜만에 종식이 만나서 너무 반갑네. 그동안 그,
별로 반가운 것 같지 않은 얼굴이야.
진짜 반갑고,
어?
술을, 술을 먹어서 그래.
아, 술을 먹어서 그래.
그래, 그래.
어.
순종이하고는 가끔 봤는데,
예.
종식이 만나서 반갑고 앞으로 그 종식이하고 다른 친구들 계속 그 좀 좀 더 많이 봤으면 좋겠어.
음. 그래. 우리 저, 어, 우리, 우리 열우회는, 열우회의 역사는 팔십육 년도부터야.
사장님! 육수 좀 줘, 육수.
Since 팔십육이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육. 어?
근데
오케이, 오케이.
음.
다들 건강하고 하는 일 잘 되고 좋은 모습으로 계속 봤으면 좋겠어.
음. 그래, 그래. 그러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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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채우기만 갖고 나머지 아홉 명 살아있잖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아홉 명으로 해서 우리 다시 구우회로다가 바꾸자.
너, 너, 너무 많이 줘, 뭐, 많이 줘서.
어? 어?
너무 많이.
열우회에서 채우기를 빼지 말고 그냥 열우회로 하든지, 어?
아, 인심이 좋아서.
열우회로 하는 게 낫겠지? 응? 채우기 죽었어도 채우기 지금 어디 있냐? 근데 무덤, 무덤이라도 한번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같이 한번 모여서, 응? 채우기부터 한번 가서 우리가 가서 제사, 제사상에 술이라도 한 잔 따라줘야 될 거 아니야?
그 문제가, 문제가 있었어.
응. 왜?
제시가 이게 다른 데로 간 것 같아.
어. 아이, 그, 가구 말고 그건 상관없고, 그거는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거야.
아니, 그, 그건 상관없는 거지.
어?
아, 그, 그러다 보니까 그 상황들이 그래 복잡한 게 있었다는 거지, 뭐.
그거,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하고는 아무 상관없고, 채우기는, 어? 우리의 영원한 친구 아니냐. 응? 제일 먼저 갔지만, 어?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채옥이한테 안 가본 것도 좀 후회되네.
응, 채우기한테 한번 가야 됐어. 우리가 모여서, 어? 다시 한번, 어?
너, 너, 너 이거 저 국수 좀 먹어.
다음번에 만나면 그걸 문제를 토의를 하자고. 응? 채우기한테 한번 가는 거. 어? 그게 좋지 않겠나?
오케이, 오케이.
어? 채우기한테 가서 술 한잔 따라 놓고 우리가 거기서 두런두런 얘기하면 되잖아. 오케이?
당연하지.
음. 음. 오케이. 자,
떨어져, 또 떨어져.
이상 끝.
뭔 상황 또 있어.